조동사 5 곱하기 7, 영어 9981, 5 곱하기 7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단에서는 독특한 시제 익히기와 그 다음에 조동사를 익혀야 되는데요. 5 곱하기 7부터 조동사가 나옵니다. 특히 여러분 교재 228쪽부터 조동사가 나오는데요. 조동사와 준조동사 그리고 조동사의 쓰임의 예문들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조동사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일반 동사 앞에 조동사를 쓰게 될 때는 말 그대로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도와주는데 어떤 의미를 가해주는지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장을 꺼내놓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반복학습을 통해서 익혀야만 해요. 자, 이건 정말 명언이죠. 예, 명언. 명언 여기다가 이렇게 quotation mark 하고 싶네요. 큰 따옴표. 예, 명언입니다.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반복학습을 통해서 예, 익혀야 된다. 여러분들이 정말 난 영어 잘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여러분들이 식사하고 양치하잖아요. 예, 안 하면은 안 되나요? 안 돼요. 꼭 해야 돼요. 막 이런 마인드가 이미 되어 있잖아요. 영어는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습관적으로 익히는 게 정말 중요해요. 영어를 할 수 있는 환경에 자기를 노출시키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제가 한 세 가지 한번 열거해 볼게요. 혹시 이 중에 여러분들이 해본 게 있는지. 나는 기타를 쳐본 적 있다. 예, 손 들어봐요. 나는 기타를 쳐본 적 있다. 나는 수영을 배워본 적 있다. 오케이. 나는 수영을 배워본 적 있다. 나는 자전거를 배워본 적 있다. 오케이. 이거 다시 얘기하면, 오케이. 나는 기타를 칠 수 있다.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 나는 자전거를 탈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이 셋 중에서 한 가지라도 혹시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세 가지를 다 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그 세 가지 중에 뭔가 하거나 아니면 다 하시거나 이럴 때 여러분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연습을 하셨잖아요. 연습. 반복해서 연습. 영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학습하는 거. 반복해서 하는 거. 그래서 저는 영어를 난 잘하고 싶어. 말하고 듣고 쓰고 읽고 이거 잘하고 싶어.
딱 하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practice, practice, practice. 자, 첫째도 practice, 둘째도 practice, 셋째도 practice입니다. 연습을 통해서 가셔야 됩니다. 자, 영어 잘하기 위해서 반복 학습을 통해서 익혀야 돼요. 이 얘기를 여러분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자, 여러분 교재 229쪽을 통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자, 뭐뭐 해야만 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또는 누군가가 아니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얘기 할 때요. 연습을 하는 것은 practice예요. 또 배우는 건 learn이에요. 그런데 야, 이거 꼭 해야 돼. 내가 너한테 이거 꼭 하라고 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할 때 바로 쓰는 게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특히 뭐뭐 하셔야만 합니다 라고 할 때 너는 뭐 해야 돼 라고 할 때 must도 있고 have to도 있고 should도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should를 씁니다. 그러니까 you should, you should 되겠어요? 자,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노트에다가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하세요. 자, you should 이렇게 들어가요. You should. 예, 해야 돼. 어떻게 해서? 반복해라니까. 어떻게? 영어를 반복해서 학습해야 된다고. 그래서 you should learn English. 그렇죠? You should learn English. 자, 반복 학습을 통해서 반복 학습 repeated practice입니다. 자, 여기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practice, practice, practice. 그럼 그 반복을 계속해요. Repeated practice. 반복된 학습을 해야 된다. 이 반복된 학습. 반복된 학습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첫째도 practice, 셋째도 practice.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다면 to be good at, to be good at 하면은요, 무엇을 잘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무엇을 잘하다 그럴 때 be good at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하실 수 있겠죠? 네. 네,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익히도록 해야겠어요. 조동사를 통한 겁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넌 잘할 수 있어. 자, 너 조금만 해봐. 아, 정말 조금만 하면 잘할 수 있는데. 자, 이럴 때도 여러분, 너 잘할 수 있어. 하다라는 동사, do 동사가 있잖아요. 그죠? 예, 넌 잘할 수 있어. Do. 이 do를 쓰는데, 진짜 할 수 있어. 이렇게. 아, 이때 쓰는 게 조동사구나. 조동사란 동사 앞에 쓰여서 이렇게 동사의 의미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동사가 왜 우리가 필요한지 아시겠죠? 근데 이 can은 또 우리가 be able to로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일반 조동사 말고 이렇게 풀어서 여러 개의 단어들이 모여서 또 조동사 의미를 갖는 건 그리고 또 준조동사 이런 말도 씁니다.
조금만 노력, a little effort, effort이란 단어 있잖아요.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넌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이 말을 할 때, 예, you can do well. 예, well이라는 단어가요. 잘하다 할 때 you can do well, you can do well with a little more effort 이렇게 with a little more effort. Effort이 노력이잖아요. 조금만 더 노력하면 넌 진짜 잘할 수 있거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예문들은 우리가 익혀서 쓰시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때 can do, 이 can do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를 꼭 익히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예문을 통해서 우리 또 조동사 익혀보실까요? 자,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넌 잘할 수 있었어. 와우! 요거 보니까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앞에서 했던 거하고 예문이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말의 뉘앙스가 다른데요? 뭔가 톤이 달라요. 자, 너는 조금만 더 노력하면 잘할 수 있어. 이런 얘기인데, 근데 여기는 뒤에 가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넌 진짜 잘할 수 있었어. 이 얘기, 그럼 무슨 얘기일까요? 노력을 안 해서 잘 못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건데요. 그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 의미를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실 시간을 좀 드릴까요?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너는 잘할 수 있었어. 여러분 교재 230쪽, 230쪽 실전 연습 3번에 2번입니다. 자, 여러분 교재 실전 연습 230쪽, 230쪽 실전 연습 3번에 2번입니다. 예, 실전 연습 2번에 예, 3번입니다. 자, 조금만 더 노력했으면 진짜 잘할 수 있었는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를 무엇을 써야 될까? 이걸 한번 봐야 되는데 요거는 일반 조동사를 쓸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조동사 have pp의 특수성이 있어요. 그걸 해야 돼요. 조동사 have pp. 자, 그래서 할 수 있다 could를 갖고 와가지고 could have pp. 자, 노력하는 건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갖고 올게요. More effort이란 단어. You could have done. 이 말의 뉘앙스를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you could have done. 그렇죠? 이때 앞에서 you can do well 이거 썼잖아. You can do well. 여기서는 you could have done well. 이건 뭘까요? 노력을 네가 조금만 더 노력을 했다면 말이야. 그래서 if You put in more effort. Put in 하면 막 넣는 거예요. 막 넣는 거. 노력을 넣는 거예요. 자, 네가 좀 더 노력을 했더라면 너는 정말 잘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 could have pp 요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 이런 말의 뉘앙스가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만 됩니다. Could have pp는 뭐뭐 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 우리 교재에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반복을 통해서 익혀야 되고요. 236쪽에도 이게 있어요. 자, 보시겠어요? 236쪽 잘 안 써지는데 여기에 자 236쪽을 꼭 참조하셔서 예, 여러분들이 요걸 익히셔야겠어요. 자, 우리가 뭐뭐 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 이럴 때 예, 바로 could have pp 한 게 아니죠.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야, 못했으니까 해야 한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you could have done well if you put in more effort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음 예문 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 곱하기 8에 가면 이렇게 조동사 will, be going to, can, be able to, must, have to. 자, 요거는 말씀드렸듯이 어떤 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조동사에다가 be going to, be able to, have to는 준조동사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하고 예문을 통해서 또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암기하는 게 아니라 연습해서 해야 돼요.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은 영어, 영문학, 음성학, 언어학 이 학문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영어는 실용적인 글쓰기, 실용적인 말하기, 실용적인 읽기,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어떤 정보, CNN 뉴스 이런 걸 들어서 정보도 좀 빨리 익히고 싶잖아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연습을 통해서 한다. 그럼 암기하면 안 되나요? 중요한 어떤 bulk, 중요한 패턴은 암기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모든 것을 암기해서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꾸준한 연습만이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할 수 있는 지름길이죠. 그래서 연습해야만 해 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우리는 암기하는 게 아니라 연습을 해야 돼. Practice. 암기는 memorize. 그래서 여기다가 직접 여러분들이 예문을 써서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하셨으면 You have to. 앞에서는 should를 썼는데요. 맞아요. Should는 당신은, 너는 이걸 해야 돼. 뭔가 권고의 의미가 있어요. Have to는 의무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암기보다는 그걸 연습해서 내 걸로 그게 만들어지도록 하셔야 돼요. Have to practice English, not memorize it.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그런데요. 앞에서 이 must하고 have to가 이렇게 같다고 equal을 써놨는데요. 뭔가 차이는 없을까요? 이렇게 have, must하고 준조동사 have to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바로 여기를 보시면 must는 어떤 의무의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에 have to는 의무의 개념이 다 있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는 강한 추측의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주 여동생에 대해서 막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느 날 같이 나와서 아, you must, you must, 아, you must, 뭐 민수라면 민수 sister 이렇게 must는 강한 추측, 분명히 뭐뭐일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그 must가 추측도 있는데 have to를 썼을 때 의미는 뭐다? Have to를 썼을 때는 여기선 추측보다는 의무의 의미가 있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또 예문 보면서 해볼게요. 자, 실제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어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 경험, 맞아요. 우리가 뭔가 습득하는 건 실제 경험을 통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실제 경험을 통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다. 그러면 그 얘기를 한번 직접 해볼게요. 뭐뭐 할 수 있다. 그럴 때 can이라는 조동사가 있어요. 그런데 이 can을 준조동사 be able to를 쓰고 이 뭐뭐 있었다. 과거 시제. 아, 그러면 can을 쓰면 되지 왜 be able to를 쓸까요? 바로 시제를 표현하기 좋습니다. 비동사의 과거 was가 있어요. 그래서 I'm able to가 아니라 I was able to 이렇게. I was able to learn many things through practical experience. 자, practical experience 하면은 뭐가 되겠어요? 아, 경험, 실제적인 그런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때 through가 쓰게 되면 through, through는 어떤 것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will과 be going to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여름방학에 엄마하고 바나나 보트 타려고 부산에 갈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교재에 아주 잘 나와 있는데요. 한번 교재 몇 페이지냐면 Will과 be going to 얘기입니다. Will은 뭐뭐 할 거다, be going to도 뭐뭐 할 거다 그 의미가 있는데요. 굳이 그러면 차이점을 말하면 어떻게 얘기할까? 232쪽, 우리 교재 232쪽 딱 가운데 하단에 있어요. 232쪽 하단에 있는데요. 예, 하단에 참고해서 보세요. Will을 쓸 때 내가 뭐뭐 할 거야 라고 할 때 will을 써도 되고요. 뭐뭐 할 거야 be going to를 써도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차이를 굳이 얘기하자면 will은 바로 뭐 우리 지금 떡볶이 먹으러 갈까 이럴 때도 쓰죠. Be going to를 쓸 때는 이미 어떤 정해져 있는, 지금 이번 여름방학에 엄마랑 바나나 보트 타러 부산 갈 거야 이렇게 be going to. 그래서 한번 여러분 예문을 직접 연습장에다 놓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바나나 보트 재밌겠네요. 바나나 보트. 예, 바나나 보트를 타다. 여러분 어떤 걸 타다 그럴 때 버스를 타다, 택시를 타다, 비행기를 타다, 자전거를 타다 많잖아요. 그 타다라는 동사 잠깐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가 버스 타다 이럴 때, 예, 이게 자, take a bus, get on the bus. 이때 get on은 주로 계단 올라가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뭘 타다 그럴 때 ride를 써요. Ride는 자전거 타다, 바나나 보트 타다 할 때 ride를 써요. 그 다음에 우리가 타다라고 할 때 catch라는 단어도 써요. Catch, C-A-T-C-H, catch. Catch도 뭐뭇을 타요. 근데 catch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Catch. 그 다음에 board, B-O-A-R-D. 다 board 타고요. 이게 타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차이점 잠깐 말씀드리면은요. Catch라는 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Catch는 catch, C-A-T-C-H 이거는 catch는 뭔가 이렇게 잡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택시를 타다 그럴 때는 get on 택시도 take 택시도 있지만은요. Catch a taxi를 씁니다. Catch a taxi. 왜 그렇게 쓰냐 하면 우리가 뭔가 이렇게 되게 바쁘고 택시가 막 이렇게 가잖아요. 그럴 때 택시를 막 이렇게 타잖아요. 그죠? Catch a taxi 이렇게 표현해요. 그런데 제가 여기 board를 썼잖아요. Board. Board는 보통 비행기 타다, 배 타다 이럴 때 쓰는데요. BOARD. 그런데 이 board를 board a plane 하면 비행기 타는데 plane, 비행기 타다 할 때 board를 안 쓰고 이렇게 catch를 쓸 때가 있어요. 그럼 catch를 쓸 때 그 의미는 뭐냐? Catch the airplane, catch the airplane. 예, 그건 어떤 개념이냐면 이제 3시 비행기야. 3시 비행기인데 막 시간이 늦어서 막 서둘러서 간 거예요. 그럴 때 겨우 막 비행기 막 탔어요. 그럴 때 예, 일기를 쓴다든가 글을 텍스트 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예, I caught the Airplane. 이때 catch the airplane. 이렇게 catch taxi. 그래서 이런 개념들을 가지고 이런 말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구나. 단어 쓰임에 따라서 이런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바나나 보트 타는 것은 이 ride를 써서 ride를 쓰면 자전거를 타요. ride a bicycle 쓰잖아요. ride board, 보드를 쓰죠. ride banana boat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자, 이번 여름방학이면 this summer vacation 이렇게 하면 되겠죠. 부산에 가다. 자, 여기에 동사는 뒤에가 있어요. 누가? 내가. 그래서 가다, go를 쓰는데요. be going to를 쓰냐, will을 쓸 거냐. 여기서는 be going to 이미 이제 결정해서 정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I'm going to Busan with my mom to ride on a banana boat this summer vacation. 이렇게 갑니다. 요건 제가 좀 지워야겠어요. 볼게요. 자, I'm going to Busan with my mom to ride on a banana boat this summer vacation. 이렇게 ride on a banana boat 이렇게 들어가죠. Be going to를 써서 be going to를 써서 아, 가까운 미래 뭐뭐 하겠다 이런 의미가 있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교재에 아주 잘 나와 있어요. 233쪽에 또 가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또 우리 가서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자, 바나나 보트를 타는 것도 재미있고 하는데 이 조동사의 쓰임을 많이 알고 계시는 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마우스가 연결이 잘 안 돼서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 곱하기 9 가서 have pp, 조동사 have pp를 가는 거야. 이거 진짜 중요하고 시험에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부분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익혀볼게요. 차에다 책을 두고 온 것 같아. 이때 뭐뭐임에 틀림없어. 그럴 때 여러분 뭐 쓴다고 했어요? 강한 추측을 쓸 때 must를 썼잖아요. 그죠? Must have pp. 요거는 꼭 기억하세요. 그냥 요거는 암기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Must have pp. 뭐뭐임에 틀림없어. 야, 이거 진짜, 와, 이거 어떻게 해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가볼게요. 차에다 책을 두고 온 게 틀림없어. 가볼까요? 자, I must have left my book in my car. 이렇게. 이때 left라는 단어는 leave. 자, 뭐뭇을 두고 오다, 놓다 그럴 때 leave를 씁니다. 이거의 과거는 left, left, leave, left, left. 그래서 must have left my car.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한번 가볼게요. 제니는 홍콩에 살았는지도 몰라.
제니가 홍콩에 살았었을 거야, 아마. 이런 얘기입니다. 이때 조동사 have pp인데요. 이때 추측을 나타내는 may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may have lived, may have lived. 그러면 제니는 홍콩에 살았을지도 몰라. 이렇게. 아마도 살았던 것 같아. 그렇죠? 아마 제니는 홍콩에 살 수 있었을 거야. Could have lived. 여러분 교재 236쪽인데요. 제가 이거는 너무 중요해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236쪽, 예, 236쪽에 꼭 예문을 기억하시고요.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니에게 말했어야 했어. 근데 어땠단 얘기예요? 말을 못해서 어떡하지? 이런 의미예요. 아, 말했었어야 했는데 이런 뉘앙스의 말이죠. 한번 볼까요? You should have told Jenny. You should have told Jenny. 제니에게 말했었어야 했어. You should have told. 뭐뭐 했어야 했다. 근데 하지 못해서 유감이야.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이런 얘기는 여러분들이 조동사 관련한 토익 문제, 실전 문제, 그리고 토플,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무원 영어 문제, 각종 영어 문제에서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이런 상황들에 대한 얘기를 쓸 때 꼭 필요한 것들이니까 익히세요. 236쪽, 네, 236쪽을 통해서 네, 하시면 되겠어요. 자, 236쪽에 있으니까요. 꼭 챙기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학습을 하시면서 야, 이게 우리한테 꼭 필요한 예문들이구나 라는 것을 꼭 익히셨으면 좋겠고요. 하나하나 하나 연습만이 내가 영작을 잘할 수 있는 쇼트컷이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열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영어 9981 6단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